여러분, 도대체 아직도 누가 하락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저 좀 알려주세요. 이제 반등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DJ 한정훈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상당히 혼돈의 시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지난해까지는 계속 시장이 하락 국면을 면치 못하니까 이제 하락으로 가는 게 맞나 보다 했는데, 지금은 목소리들이 각자 오른다는 목소리도 있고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는 목소리가 같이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아마 투자를 생각하셨던 분, 내 집 장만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좀 더 헷갈리는 지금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세미나 안내 한번 공지를 해드릴게요. 4월 27일 목요일 오후 2시인데요. 주제는 제가 늘늘히 말씀드리지만은 기회라는 거는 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거지 계속 미적미적 하다가는 또 그 기회를 놓쳐요. 아직도 지금 시장이 하락 국면이라고 생각들 하십니까? 제 카페에, 저희 그 유튜브에 오셔서 이렇게 계속 들으셨던 분들은 지금 지방이나 이런 데서 많이들 올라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확한 판단을 하시고 정말 내가 돈을 좀 벌어보고 싶다, 여태까지 실패만 했다 투자해서, 그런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는 재개발 타이밍 싸움. 재개발은 우리가 항상 타이밍 싸움이라고 하죠. 타이밍이 지나가기 전에 잡아야 되는 게 재개발입니다. 재개발 투자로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느냐, 내가 내 재산 증식을 얼마나 할 수 있느냐, 제가 해봤기 때문에 잘 알거든요. 이론적인 게 아니고 실전적으로 투자를 해봐야 전문가가 되는 거죠, 사실. 자, 투자 시기와 어떻게 어느 지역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지 이익을 극대화하고 내 재테크에 성공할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돈 못 벌고 여태까지 투자 실패하셨던 분들 다 오십시오. 제가 돈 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시자고요. <clears throat> 미국발 악재, 제가 악재 사라졌다고 맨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긴축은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이제 더 이상 금리를 올리는 그런 시기는 이제 끝났다라는 얘기 많이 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죠. 아직도 언론 기사에 미국발 금리 인상이 불안이 여전하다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노이 단호히 얘기했죠. 이제 끝났다고요. 이제 더 이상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공포심을 가질 필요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미국이 소비자 물가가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다. 지난해 6월인가 7월에 9.1%까지 정말 41년 만에 최대폭으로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니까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경제를 포기하고 물가 잡기에 나섰죠, 미국이. 그 바람에 전 세계가 같이 지금 커다란 영향을 받고 있는 건데, 지금 3월달 지표가, 소비자 물가 지표가 5%까지 지금 떨어졌어요. 물론 미국이 목표로 하는 2%까지는 아직 멀었지만 어쨌든 지금 상당한 폭으로 점진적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덧붙여서 경기가 불안하다는 겁니다. 지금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하를 시켜서 경제를 살리려고 해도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 고용 열기가 상당히 좋아요. 고용 시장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게 안 꺾이나 안 꺾이나 했는데 드디어 지금 이 고용 열기가 꺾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가 침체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지금 미국에 상당히 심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는 확실하죠. 한 차례 정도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지금 연준 위원들을 그 시장에서 예측하는 걸 보면은 일단 0.25% 오르는 거 65% 정도 확률이, 그리고 동결이 35%입니다. 5월달이니까 이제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많이 올려봐야 이제 한 차례 0.25%밖에 못 올린다. 그래서 아마 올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 제가 예측했던, 제가 이전 강의에서 많이 얘기 드렸죠. 올 하반기부터 미국은 금리 인하를 시작할 거다라는 얘기 드렸습니다. 4분기부터. 과연 그렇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자, 우리 경제 상황도 우리 한번 보아야 돼요. 왜 봐야 되냐면은 미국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우리도 어떻게 했어요? 똑같아요. 물가가 막 오르니까 지속적으로 미국도 막 기준금리 올리니까 우리도 금리를 올렸죠. 경제 살리기보다 역시 물가가 중요하다. 똑같이 미국과 똑같은 스탠스로 계속 가는 거죠. 그래서 물가 잡기를 계속 했는데 우리도 지금 소비자 물가가 6.3%까지 이렇게 올랐다가 지난해 지금 4.2%까지 하락했어요. 우리도 지금 물가 목표율이 2%예요. 2%, 3% 이건 정말 근거가 없는데 미국 2%를 하니까 우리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자체도 왜 물가를 소비자 물가 목표치가 2%냐, 옛날하고 환경이 틀리지 않냐, 이제 3%, 4% 이렇게 내려야 우리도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2%로 지금 4.2%로 하락할 거고요. 그래서 물가 걱정이 지금 덜어졌다는 거죠. 우리도 미국처럼 이제 경제 살리기 쪽으로 방향을 전환할 겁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뭐 우리 경제 지금 상당히 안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지금 상당히 지금 올해 성장률 한 1.5% 정도 지금 잡고 있다고 해요. 상당히 낮은 그 성장률이죠. 그래서 경제 살리기로 전환을 하려면은 금리 인하는 필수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한 3분기부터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그런 얘기가 시작될 거다라고 제가 얘기 드렸습니다. 한번 잘 지켜보시자고요. 그래서 무슨 얘기 드리는 거냐면은 일단 그 외부적인 그런 어떤 큰 악재, 그렇죠. 이런 것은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내적인, 국내적인 그런 호재와 악재를 보면 되는데, 사실 지금 국내적인 악재는 없죠. 부동산 시장 자체로 보면은 어쨌든 정부에서는 부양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좋은 지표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 시장 반등장이 지금 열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1월 달부터 계속 드렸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이 거래량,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 있잖아요. 이 매매 거래량, 그 다음에 전세 거래량, 이게 지금 동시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1월 달까지만 해도 전세 거래량은 상당히 작았고요. 매매 거래량만 소폭으로 늘어났었는데 2월 들어서부터 이 매매 거래량, 그 다음에 전세 거래량이 동시에 같이 지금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10월달 558가구, 558채죠. 558채. 558가구를 기점으로 해서 조금씩 늡니다. 730, 835 하다가 1월달 되니까 1417, 드디어 뭔가 뚜렷한 반등이 1월달에 나타나기 시작하죠. 자, 2월달 되니까 2462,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갔죠. 자, 3월달 되니까 지금 2743. 이게 근데 4월 18일 기준이에요. 4월 18일 기준이니까 앞으로도 한 열흘 이상 남았잖아요. 열흘 이상 남았어요. 그래서 3,000건은 제가 예측했던 대로 3,000건, 매매 거래량 3,000건은 넘어갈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 우리 꼭 주목해 봐야 됩니다. 지금 이게 상당히 부동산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거든요. 아파트 전세 거래량도 그렇습니다. 전세 거래량도 상당히 안 좋게 9,498가구까지 지난해 11월 달에 9,498, 많이 안 됐죠. 12월 달에 10,497, 1월 달에 10,922 하면서 2월 달부터 늘어나기 시작해요. 본격적으로 13,733. 자, 3월 달은 12,185. 근데 아직도 한 열흘 이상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한 15,000 가구 정도 이 전세 거래량이 늘어날 거다는 거죠. 거래량 증가, 전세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의미는요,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거 다들 아시죠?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이런 지금 하나의 어떤 강력한 시그널들이 지금 우리 곁으로 이렇게 슬슬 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굳이 외면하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거기에 지금 또 하나의 호재가 지금 하나 들어왔어요. 그게 뭐냐면은 미분양 물량이 계속 뭐 한 달에 10,000채 이상씩만 늘어나더라 이렇게 지금 했는데 지금 어떻게 해요?
갑자기 2월 달에 이 미분양의 추세가 확 줄었어요. 감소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미분양 한번 보시자고요. 미분양 10월 달 2020년 4만, 11월 달 5만, 12월 달 6만, 거의 뭐 만 채씩 늘어났죠. 1월 달 7만, 거의 만 채씩 늘어나다가 2월 달 기준으로 보니까 75,438가구예요. 그러니까 몇십 채 안, 100채도 안 늘어났잖아요. 갑자기 지금 미분양 물량이 팍 줄었다는 거예요. 지방도 마찬가지고. 이거 상당히 우리한테 얘기 주는 바가 큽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 여기서도 한번 보면은 2021년이 미분양이 가장 역대 최저 수준이었는데 이때가 13,842가구예요. 그래서 2023년 1월에 7만 가구로 확 늘었죠. 미분양 물량. 그래서 상당히 지금 미분양이 늘어가는 속도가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보면은 미분양이 가장 많았던 때가 있었어요. 2008년 16만 5,599, 2008년 최저가 2021년 13,842가구, 최대가 16만 5,599가구. 이렇게 많은 때도 있었네요. 2008년도에 금융위기 있었죠. 2008년에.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악성 미분양이에요. 미분양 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늘어난다고 계속 만 채씩 늘어나더라 이런 신문기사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지금 갑자기 미분양 물량이 확 급속도로 지금 줄어든 거예요. 거의 없는 거죠. 100가구도 안 생겼으니까 1월에 비해서 2월이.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악성 미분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악성 미분양. 악성 미분양은 쉽게 얘기하면 준공 후 미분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준공이 됐는데도 안 팔려. 이게 이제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악성 미분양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다 지어놨는데 안 팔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근데 여기 보면은 악성 미분양이 이 최대치가 2009년도에 5만 74가구예요. 2009년 5만 74가구. 5만 가구 넘어서 악성 미분양이 심각했죠, 상당히. 근데 제일 악성 미분양이 작았던 데가 2022년도 6,830가구예요. 이게 역대로 가장 작은 물량이에요, 악성 미분양이. 그런데 지금 악성 미분양이 문제다 문제다라고 하는데 제 악성 미분양을 한번 보면요, 문제라고는 하지만 <coughs> 사실 아직까지 이렇게 크게 위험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1월 달에 악성 미분양이 7,546가구였어요. 그러니까 계속 7,000 가구대에서 이렇게 머물렀어. 이렇게 늘어나지도 않고 그러다가 이제 2월 달 되니까 늘어났죠. 8,554가구로 약 13%가 늘어났어요. 한 1,000가구 정도 늘어났는데, 근데 그래서 악성 미분양이 갑자기 늘어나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보면은 과거에 이렇게 보면은 악성 미분양이 최저치가 6,834, 30가구예요. 그래서 8,500, 이게 이제 최저가 악성 미분양 최저였을 때니까 8,554가구면은 아직도 악성 미분양이 크게 늘어나는 건 문제지만 아직까지 악성 미분양에 대한 그런 공포심을 느낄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준공의 미분양 뭐 이렇게 있죠. 자, 2020년 10월 달에 7,077, 7,110 이렇게 조금씩 늘어났죠. 12월 달 7,546. 그러다가 갑자기 8,554로 한 1,000가구 정도가 늘어난 거죠. 2월 달에. 하지만 역대 최대 미분양은 5만 가구에서 5만. 그래서 아직은 크게 이렇게 우리가 우려할 만큼 그렇게 미분양이 큰 공포에 쌓일 만큼 그런 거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도 지금 이런 미분양들이 계속 늘어나서 곧 그냥 문제가 크게 생길 것 같이 얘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다 부동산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을 하는 분들이죠. 떨어진다고. 자, 왜 그럼 이런 것들이 지금 미분양이 점점 또 소진이 되느냐 하면은 지금 정부에서 이 규제, 정책적으로 부양책을 많이 했잖아요. 규제 많이 풀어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전매 제한 완화, 중도금 대출 규제 폐지, 무순위 청약, 무주택 거주지역 요건 폐지. 그래서 규제 완화 효과가 엄청나게 지금 작용을 했다는 겁니다. 지방도 그렇고. 그래서 이것이 지금 미분양을 줄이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보셨죠? 매매가도 늘어나, 거래량도 늘어나, 매매 거래량, 전세 거래량 늘어나, 미분양 물량도 줄어들어. 자, 이렇게 가면은 올 하반기, 가을철 되면은 다시 가격이 많이 다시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 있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투자라는 건 항상 타이밍 싸움이라는 얘기를 많이 드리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시장에 진입을 해야 될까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이 정책 방향이 중요해요. 이게 중요한데 이거랑 반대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지금 항상 수요와 공급, 수요와 이 공급이 가격을 결정해 주는데 이 수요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면 가격은 어떻게 된다? 오른다라는 거잖아요. 반대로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으면 가격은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가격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수요 공급이 중요한데, 자, 정부 정책 방향은 지금 구도심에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시켜서 공급을 빠르게 늘리겠다. 빠른 속도로. 이것이 정부의 정책 방향이에요. 그리고 공급 물량이 가장 없는 데가 어디예요? 공급 물량이 내년에도 후년까지 계속 공급 물량이 없는 데는 역시 서울이라는 거죠.
근데 서울에 평균적으로 매년 공급되어야 될 물량이 한 5만 가구 정도 돼요. 신규 아파트가 5만 가구. 그런데 지금 계속 그 적정량을 못 채우고 있어서 서울의 공급량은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공급을 늘리기 위한 이 정부의 정책 우리가 잘 봐야 되고요. 그래서 대세가 재개발, 재건축이다 이런 게 많이 했죠. 그래서 어디에 투자를 하든 간에 우리가 한 가지 꼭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입지 가치예요. 지금 계속 언론의 기사에 나오는 거 이런 거잖아요. 양극화가 커진다. 지방과 이 수도권과의 양극화가 커진다. 이런 거는 결국은 뭐 때문에 그래? 일자리 때문에 그렇거든요. 입지 가치가 부동산의 진정한 가치다라는 얘기를 우린 되새겨야 돼요. 그래서 그냥 싸다고 아무데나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사는 곳은 어디 살아도 상관없어. 하지만 내가 투자해서 이익을 최대한 뽑아낼 수 있는 곳은 어떻게 돼야 된다? 입지 가치가 좋은 곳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재개발도 마찬가지고 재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또 어떤 분들은 그렇다면 저 지방에다 투자를 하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 완전히 3000% 잘못 가는 거예요, 지금. 자, 지역적인 입지적인 차별화, 이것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인 하나의 흐름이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집을 사줄 수요는 줄어들게 돼요. 그렇다면은 결론은 명확합니다. 어떻게 해요? 오르는 곳과 오르지 않는 곳이 크게 갈려질 것이다. 앞으로 점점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 가장 중심이 이 중심축이 서울 아닙니까? 미국이 가장 집값이 비싼 데가 뉴욕이듯이. 그렇죠. 그래서 이 서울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투자의 관점이라면 어떻게 해서든지 서울에 진입을 해야 된다는 거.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 때 한양도 집값이 쌌을까요? 아니요. 어마어마하게 비쌌어요. 정약용 선생이 아들들한테 유배 그 귀양가 있을 때 그 편지를 썼잖아요. 절대 한양을 떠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했죠. 그만큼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 서울의 집값은 항상 비싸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서도 어디에 들어가는가 중요한 거고요. 만약에 지방에서도 어디에 들어가는, 대구 같으면 대구에서도 어느 쪽에 투자를 할 건지, 대전에서도 어느 쪽으로 갈 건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요. 부산에서도 어느 쪽에 투자할 건지, 그냥 다 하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제 입지에 따라서 차별화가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나이가 들면서 고민하는 거 있잖아요. <coughs> 내 노후, 아, 나이 들면 나는 뭐 어떻게 노후를 생활을 하지? 예전에는 뭐 우리 자식들이 부양을 하고 용돈도 주고 어쨌든 부모님을 부양을 하고 했지만 지금은 이제는 그런 시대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오히려 돈을 안 달라고 하면 효자라고 요즘 얘기한다고 해요. 자, 돈을 또 줄 수 있는 능력이 되면 너무 좋죠. 하지만 못 주는 경우에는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특히 내가 늙어서 내 노후는 누가 책임을 져줄까요? 아무도 책임져 주는 사람 없어요. 결국 내 노후는 내가 지켜야 되는 거죠. 내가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열심히 내가 할 수 있는 한 이 재테크를 통해서 내 자산을 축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분들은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이런 얘기 하죠. 하지만 그 말 분명히 맞는 얘기예요. 저도 20대 때 뭐 돈이 인생의 전부야 이런 얘기 많이 드렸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내가 너무 돈이 없으면은 돈을 너무 쫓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돈의 노예가 되면 안 되고 돈을 너무 쫓아도 안 되지만 내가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생각하는 개념은 그래요. 우리 주변에 내 친구든 후배든 간에 아는 사람들한테 내가 술 한잔 사줄 수 있고 편하게 밥 하나 사줄 수 있고 그런 정도만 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재테크죠. 재테크. 재테크도 부동산만 있나요? 주식 많이 하시잖아요. 주식. 채권 투자도 하고 달러도 투자하고 재테크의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제가 제일 잘 알고 제가 오랫동안 했던 게 부동산이기 때문에 제가 부동산 강의를 하고 유튜브를 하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으로 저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지금 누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투기와 투자. 요즘 끄떡하면은 투기꾼, 투기꾼 얘기하지만 그것은 상당히 잘못된 생각이다. 투기와 투자는 어떤 경제학자나 모든 사람들, 그 유명한 분들이 얘기해도 결론이 없습니다. 투기와 투자는 동전의 양 뒷면이에요. 어떤 게 투기고 어떤 게 투자? 그런 거 없어요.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내가 열심히 내 노력해서 내 자산을 불려가는 것은 정당한 합법적인 수단이죠. 그것을 투기꾼이다 이렇게 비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강의를 드렸는데요. 내 노후를 누가 지킨다고요? 내가 스스로 지켜야 된다.
그런 얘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27일 날 무료 세미나 제가 처음에 안내 드렸죠. 자, 스티븐 스필버그예요. 이게 유명한 영화 감독이잖아요. SF 영화부터 해서 먼저 행동으로 옮기고 나서 말하라. 사람들은 행동도 하지 않으면서 불평불만 막 터뜨려요. 하지도 않고 생각만으로 막 불평불만하고 하지만 그래가지고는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죠. 가만히 있어가지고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스티븐 스필버그의 이 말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생각만 하고 움직이지 않는 거는 바보짓이다. 재테크 부동산 투자도 똑같아요. 제가 몇십 년을 따라 30년 이상을 지금 부동산을 하고 있지만, 강의도 하고 하고 있지만, 항상 사람들은 뭔가를 하려다가 어떤 이유로 못해요. 실행을 못하다가 결국 나중에 또 후회를 하게 되고요. 항상 그런 것들이 반복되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행동으로 옮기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든지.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